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고라니가 로드킬 당했네요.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응.
Wala, doon na pa.
어, 알았어, 알았어. 저, 저, 동물보호연대 연락해서, 어,
Wag Bangga sira ulo magdamdamin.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Baka tumakbo, mabangga, mamatay, kawawa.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아파? 어, 괜찮아. 내가 연락해줄게.
Seki, seki, ah.
아이고, 임신한거 같다.
Seki, seki, seki.
어? 임신한거 같아. 어, 가만히 있어. 내가 동물 연락해줄게. 괜찮아, 괜찮아.
Baba.
어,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응, 괜찮아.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거 잡아. 내가 이따 옮겨놓고 전화하게. 이리 와, 이리 와봐. 응, 알았어. 여기 찍어, 이렇게. 영상 찍어.
올려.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괜찮아.
아이고, kawawa. Ay, seki, kawawa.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Ulong na pa.
괜찮아, 괜찮아. 응, 응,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야.
오케이.
Hindi mo. Wala, umiiyak.
응, 응, 괜찮아. 안 돼, 안 돼. 손, 손 흔들면 안 돼.
Ha?
흔들면 안 돼.
Oo, kawawa siya.
어, 불안하니까.
Demonyo.
가만히 있어. 동기놈아.
Tawag mo na.
아, 저기 가서 박스 가져와. 박스 두 개.
Where?
아, 저 차에, 차에 뭐 박스 갖고 와. 위험 표시해놓게. 내 차 뒤에서 박스 가져와. 동물연대 연락, 연락하게. 응. 괜찮아. 뭐 아무거나 아무거나 뭐 빨간 박스 있잖아. 빨간 박스 두 개. 응, 가져와.
Laki pa, lidong mo ni.
응. 이걸 또 놓고 위험 표시해놓고.
Hindi makalakad yung kawawa.
응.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연락해줄게. 아이고, 다리 다쳤다. 임신한거 같은데.
Kawawa naman.
어, 괜찮아. 연락해줄게, 동물연대. 응, 조금만 참아. 알았어. 음, 조금만 참아.
이거, 이거, 이거를 더, 더 벌리 놓자. 삼각대가 있으면 좋은데 삼각대가 없다.
두 개만, 두 개만?
응?
두 개만?
하나 더 놔, 하나 더 갖다 놔 일단. 어, 괜찮아, 괜찮아. 동물연대 연락해줄게. 어, 조금만 참아. 어, 어쩌다 그랬냐. 에이, 조금만 참아.